아, 이번 주에 바빠가지고 어항에 신경을 안 썼더니 이끼가 아주 그냥 이끼가 폭번했습니다. 그리고 이 새끼들 격리통도 좀 씻어야 될 필요성이 있고요. 그리고 물이 약간 깨진 것 같아요. 네, 냄새가 납니다. 비린내가 나요. 약간 구린내도 나고. 방금 불을 꺼놨다가 켰기 때문에 아직 자고 있는 애들도 있고요. 자던 애들한테 미안하지만 급하게 환수를 해야겠습니다. 급하게 환수를 해서 이렇게 저희 집에서는 업 환수통 유명하죠. 정말 유용한 환수통입니다. 6리터짜리 환수통이고 여기 말통에다가 약수터에서 자주 보던 옛날에 말통에다가 물을 보관해서 이제 좀 염소를 날린 다음에 쓰고 있습니다. QQ 1500 외부 여과기를 쓰고 있고요. 일단 요 청소를 하기 전에 새끼들을 본어항에 풀어 놓을게요. 너무 더러워서 보이나요? 새끼들? 새끼들 어항으로 갑니다. 빨리 나가세요. 방 빼세요. 환수해보겠습니다. 환수를 해야 되니까 일단 수이사쿠 사이펀이고요. 요 컴포즈 컵 아주 좋습니다. 아, 근데 요거 하기 전에 일단 어디 갔어? 요걸로 벽면에 이끼를 좀 긁어낼게요. 콴비 ADA 거만큼 안 써봤지만 좋습니다. 일단 스펀지 여과기랑 그리고 외부 여과기 관을 다 뺐고요. 어항 벽면에 이끼들을 청소해 보겠습니다. 스크래퍼로.
촬영을 하면서 일을 하는 건 처음이라 가지고 좀 어색하긴 한데 내 얼굴 나오는 거 아이가? 열받네. ADA scraper만큼 가성비 좋은, 잘 닦이는데 가격은 저렴하고, 이게 하나 사면 날이 아마 10개인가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아주 가성비 좋은 템이라는 거.
동영상이 잡힐련지 모르겠는데 이 벽면에 지금은 이끼가 엄청 많거든요. 요거를 이 scraper로 이렇게 그냥 밀어주기만 하면 돼. 벽면에 있는 이끼들이 싸그리 없어진다는 거.
이제 어항 벽면을 다 밀었으니까 요 수이사쿠 사이펀으로 이걸로 물량 조절하면서 환수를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어항에 새끼들이 많아가지고 새끼들이 안 딸려 나오게 잘 바닥에 있는 똥이랑 그런 것들 잘 치우면서 물 잘 갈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물이 올라가고 나면 일단 순서대로 바닥에 쌓여있는 똥들은 가벼워서 soil은 떨어지고 똥과 이제 분진들 이런 거는 올라오는 그런 원리입니다. 이게 과밀어항이라 가지고 똥이 많아요. 짜샤드. 이제 뭐 생략됐지만 외부 여과기의 호스랑 상기 스펀지 두 개 다 청소를 끝냈고요. 그리고 미리 받아뒀던 물로 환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업이라는 환수통이고요. 이렇게 밸브를 조절해서 나오는 양을 적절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청소를 했으니까 박테리아가 좀 적을 수 있거든요, 어항에. 그래서 요 네오 A가 박테리아제입니다. 박테리아제를 여기 업 환수통에, 어항에 직접 하기보다는 업 환수통에 해서 핀셋으로 잘 저어주고요. 박테리아제를 지금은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. 그리고 요거는 지금 이끼가 많이 꼈기 때문에 이끼 제거 겸 이제 수초들의 영양분을 좀 지켜주는 시캠의 플러리시 엑셀입니다. 요거는 물이 어느 정도 채워지고 나면은 넣어줄게요. 그리고 외부 여과기 호스 청소했으니까 이제 외부 여과기를 틀어주겠습니다. 잠궈뒀던 in이랑 아웃 호스를 열고 전원을 켤게요. 물이 아주 잘 나옵니다. 입수구랑 출수구로 물이 잘 회전하고 있다는 소리죠. 환수가 진행되는 동안 물이 지금은 좀 흐리지만 환수가 끝나고 시간이 좀 지나면 투명해질 거예요. 이 구피들은 제가 대구의 수초닷컴이라는 수족관에서 막구피를 데려왔는데 여러 대를 걸쳐서 키우다 보니까 어느 정도 구피가 아니라 고정구피로 좀 자리 잡은 듯한 느낌이고, 막구피 치고는 지금 보면은 꼬리도 크고, 저거 이름 뭐지? 등 지느러미라 해야 되나? 등 지느러미들도 다 크고 예쁩니다. 많이 애정하고 있는 구피들이에요. 화이팅!